저는 어제 여기에서 잘 잤습니다. 바닷소리 들으면서. 여기 좋은 점이 이렇게 간단하게 씻을 수 있는 곳이 있어서 좋아요. 네, 괜찮죠? 샤워기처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마셔도 되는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가면 음, 너무 낭만적이지 않나요? 너무 좋아. 노르웨이에도 이렇게 꽃이 있는데 저는 몬테네그로 꽃이 더 정감 가고 좋았던 것 같아요.
음, 근데 이거 이쁘긴 하다. 근데 몬테네그로 꽃은 뭔가 진짜 그 잔잔하면서도 깊은 느낌? 그런 게 있었어. 짜잔. 괜찮죠? 혹시 lofoten에서 이렇게 캠핑, 야외 캠핑 하고 싶으시면 여기 완전 추천해요. 텐트 노르웨이에서 사면 싼 거는 엄청 싸게 살 수 있고, 제가 지금 산 것도 거의 팔, 구만 원? 구만 원 정도 하거든요? 그러면 하루 숙박비 정도 되잖아요. 물론 캠핑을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를 더 사기는 해야 하지만 한 최소 오박 이, 최소 오박 이상을 이렇게 야외에서 잘 것 같다 하면 여기 와서 텐트를 사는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헤닝스베르라는 마을에 가고 있습니다. 저거 보이시나요? 이게 그 대구 말리는 곳인데 지금은 없네요, 생선이. 아쉽 아쉽. <laughs> 짜잔! 저는 처음으로 이 lofoten에서 레스토랑에 가보려고 합니다. 바로 이곳입니다. 저는 대구 요리를 먹을 거예요. 다다다다단. 여기구나. 좋다 좋다.
Sunlight, love hearts, taste sweet like cherry tarts. Gray boxes filled with seed. You know it's nature's greed. Glass bottles and old sun cream. Red roses made with seams.
저는 노르웨이 전통 방식으로 만든, 어, 생선 soup입니다. Fish soup. 짜잔. 짜자잔. 노르웨이 스타일 이 fish soup 진짜 맛있습니다. 최고예요, 최고. 진짜 맛있어요. 대구, 대구를 음.
I got this picture in my closet. It's gathering dust right now. And the edges have been folded once or twice.
그리고 이 숲 진짜 맛있습니다. 제가 너무 맛있다고만 해서 과장하는 것처럼 보이겠지만 제 영상을 그 전에 보셨던 분들이면 제가 얼마나 음식에 대해서 솔직한지, 나름 솔직한지 아실 수 있을 거예요. 맛있어. 진짜 맛있어. 뭐란 거지? 맛있어. 음. 서빙해주신 분이 진짜 친절하고 사근사근했거든요. 그러면서 저보고 어디서 왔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런 이야기 하다가 어, 넌 그럼 어디서 왔는데? 라고 물어봤더니 스웨덴에서 왔대요. 지금 여기 노르웨이인데. 근데 이제 제가 듣기로는 어, 스웨덴 사람이랑 노르웨이 사람이랑 약간 이런 라이벌 관계? 이런 거 있다고만 알고 있어서 여기서 일하는 게 좀 신기했거든요. 근데 이야기 들어보니까 스웨덴에서 노르웨이로 일하러 많이 온대요. 왜냐면 노르웨이가 더 최저임금이 높기 때문에. 대부분 오슬로 레스토랑에서 일하는 육십 퍼센트 정도의 사람이 스웨덴 사람일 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특히, 특히나 이제 젊은 친구들. 이제 그러면서 이 친구가 하는 이야기가 그러면서 한 이야기가 노르웨이 사람들 별로 서비스업에서 일하고 싶어 하지 않고 우리는 돈이 필요하고 뭐 윈윈 아니겠어? 이러더라고요. 맞는 것 같아요. 오늘은 에어비앤비를 예약했습니다. 왜냐면 이제 내일 아침에 비 온대요. 근데 텐트에서 자면 아무래도 비 오면 조금 그럴 것 같아서 에어비앤비를 예약했습니다. 다른 건 괜찮은데 너무 cleaning fee를 많이 받긴 하더라고요. 그래도 한 번뿐인 에어비앤비 숙소일 것 같아서 돈을 좀 쓰기로 했습니다. 짜잔! 도착했습니다. 볼까요? 여기 있으시나? 짜잔! 왔습니다. 찾기가 엄청 힘들었어요. 여기가 마을이 굉장히 작아서 구글맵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찾기가 힘들었습니다. 키를 여기다 놓고 갔다고 해서 짜자잔! 어떤가요? 화장실 이렇게 생겼고요. 어, 침대 이렇게 생겼고요. 어허. 그리고 이게 거실 숙소 되겠습니다. 아니, 아니. <laughs> 주방 되겠습니다. 음, 뭐 딱히 엄청 특별하지 않은 그런 느낌이에요. 지금 중요한 사실을 잊어서 급하게 나가고 있습니다. 무슨 중요한 사실이냐면요. 노르웨이는 일요일날 대부분 슈퍼마켓을 안 열거든요. 그래서 지금 급하게 재료를 사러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게 좀 안 좋아요, 노르웨이.
One, two, one, two, three.
노르웨이가 엄청 비쌀 거라고 생각하지만 물론 비싸기도 해요. 하지만 이런 제품들이 있어가지고 뭔가 마음이 든든해요. 육 점 구 크로나. 우리나라 돈으로 천 원도 안 되게 이렇게 샤워젤을 살 수 있습니다. 샴푸도 그렇고 비누도 그렇고요. 샴푸도 그렇고 컨디셔너도 그렇고요.
Sunlight, love hearts.